안녕하세요 여러분, 삼부자지게차입니다. 오늘은 전동차 1.5톤 크라크 전동지게차예요. 이 지게차가 군산으로 판매되어서 나가요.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크라크 지게차 1.5톤 군산으로 나갈 차량입니다. 도색이 이쁘게 잘 되어 있지요? 아주 이뻐요. 지난주에 저 사장님께서 올라오셔가지고 보시고 점검하고 시운전도 해보시고 그리고 결정하시고 결제해 주시고 내려갔어요. 사장님께서 휴대용 충전기를 원하셔가지고 제가 휴대용 충전기 하고 그 다음에 덧발은 서비스로 드렸어요. 예. 연식은 좀 오래됐는데 배터리 상태가 아주 좋아서 사장님이 선택하셨어요. 이제 잠시 후면은 이제 화물차가 올 거예요. 장차해서 내려 보내 드릴 거예요.
더 들어갈 수 있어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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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, 오라. 더! 됐어. 구른다, 구른다.
아, 조그만 차 하시는데 무지 큰 차가 왔어요. 이제 상차를 했으니까 곧 출발하겠습니다. 아, 너무 큰 차가 왔죠?